오대산에 왔는데요. 여기 현위치고요. 적멸보궁 쪽으로 가서 비로봉 지나서 상왕봉, 미르감 쪽으로 돌아서 돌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왔습니다. 처음 가보는 건 아니고 대장이랑 한번 가봤는데 따라만 가봐서 길을 잘 몰라요. 열심히 가봅시다. 아무리 봐도 입구에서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밑으로 조금 내려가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잘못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냥 올라가 봐야 되는데 역방향으로 돌아질 텐데 문제는 하산길이 여기가 맞느냐 이건데, 아이고 모르겠다. 아이까지 가보고 없으면 또 내려가야지 뭐. 아이고, 지도를 잘못 읽어서 거꾸로 가네. 창피하다. 드디어 상왕봉 올라가는 등산로를 만났습니다. 2.1km 남았고 비로봉까지는 4.4km 남았네요. 여기서 거꾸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지금 온 거죠. 여기로 갔어야 되는데 여리 왔어요. 바보 같네. 에휴, 눈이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가봐야지 뭐. 요 위에가 상왕봉 같은데요. 눈이 쌓여가지고 미끄러워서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오대산은 제가 등산을 시작하고 겨울산이란 데를 처음 와본 곳입니다. 상고대라는 것도 이곳에서 처음 봤어요. 그래서 아주 뜻깊은 곳입니다. 지금은 상고대가 없는데 저쪽 봉우리 쪽으로는 상고대가 있거든요. 뭐 가봐야 알겠지만 상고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저 올라가 보죠. 상왕봉에 왔습니다. 몇 미터인가? 1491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유, 다 완전 다 산이네. 상왕봉에서 비로봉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그냥 숲길이에요. 능선을 따라서 쭉 가다가 저 언저리에서 봉우리를 좀 올라가면 됩니다. 이걸 상고대라고 해야 되나? 상고대가 조금 맺혔습니다. 네, 비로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겁나게 많이 불어요. 아이고, 길은 미끄럽고 바람은 불고, 아이고, 으유, 힘들다. 이쪽이 주목 군락지라고 하거든요. 이 주목입니다. 살아 천년 죽어 천년 간다는 주목인데, 눈 속에 폭 묻혔습니다. 으쌰. 주목이라고 써 있습니다. 눈에 덮였어요. 상고대가 멋지게 맺혔습니다. 눈이 내리는 건지 바람에 흩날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예쁘다. 여기가 비로봉인가? 아닐 것 같은데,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비로봉 아니에요. 사산이다! 드디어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온통 산이네, 온통 산이야. 여기가 비로봉입니다. 오대산 비로봉 1563m.
아, 멋진 상고대입니다. 비로봉에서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상고대 방향이 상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다시 찍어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다. 주차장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 능선을 쭉 이렇게 타고 도는 것 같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서 거꾸로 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잘 찾아왔습니다. 오늘 상고대는 아까 저 주목 쪽에서 조금 봤고, 그리고 이쪽 비로봉 밑에서 한 50m 정도만 상고대가 보였습니다. 눈이 많아서 무지 힘들었는데, 아이고, 이제 저 끄트머리에 가서 주차장에 가서 제가 길을 어떻게 들어와야 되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상원사 가는 길이거든요. 네, 여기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기로 들어갔어야 돼요. 저기가 주차장이고요. 제가 저기로 들어갔거든요. 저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오대산 상원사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리 들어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들어가서 거꾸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돌아왔어요. 오늘 추억여행을 잘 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합시다. 저리 가면 안 돼요?